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패러블이랑 왁천지들이 아직까지도 허위사실 신고를 계속하고 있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게 무슨 일이냐. 우왁굳 이세돌 왁타버스 왁천지 패러블은 범죄 집단입니다. 얘네들이 어떠한 범죄를 저질렀냐. 얘네들이 저지른 범죄는 진짜로 A4 용지 한 400장으로도 다 적기가 부족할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뭐 허위사실 유포, 사이버불링, 악플, 저작권 침해, 음원 불법 공유, 노동착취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고 있어요. 다른 스트리머들에 대한 뭐 악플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매일 하고 있고 진짜 역겨운 놈들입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왁천지 천하가 영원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안타깝게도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죠. 얘네들이 덩치가 점점 커지면서 적들도 점점 많아지고, 그러다가 마침내 이제 DJ맥스를 건드려가지고 DJ맥스 팬덤한테 얘네들이 파묘를 당하면서 이 범죄 사실들, 얘네들의 실체가 만천하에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얘네들이 얼마나 나쁜 놈들이고 얘네들이 얼마나 범죄 행위를 자행하고 있는지도 다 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의 행위나 수법이 다 들통이 났어. 그쵸? 그래가지고 더 이상 여론전이라든지 대가리 숫자로 밀어붙여가지고 괴롭히는 거를 못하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쵸? 게다가 소속사인 패러블은 이제 아예 지들이 나서가지고 왁천지들이 신고해주면 우리가 처리하겠다 이러면서 제보까지 받고 있는 와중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일단 유튜브의 허위 저작권 침해 신고가 굉장히 심해요. 이 왁천지들은 범죄 사실이 들통이 났잖아. 그래가지고 이 왁천지들의 범죄 사실을 보도하는 기자, 기사, 게시글, 유튜브 영상 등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쵸? 그래가지고 더 이상 얘네들은 자기들이 범죄 집단이라는 사실을 숨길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쵸? 근데 유튜브에서 이러한 왁천지들의 범죄 사실을 다루는 보도들이 많이 올라오니까 이 왁천지들이 옛날 버릇 못 버리고 또 이 영상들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막 신고를 넣어가지고 영상을 막 삭제를 시켜요. 그때 삭제시키기 위한 이유로서 들었던 게 이 영상은 우리들의 저작권을 침해했다 라는 개소리를 하면서 신고를 막 합니다. 근데 그 저작권 침해를 당했다고 신고를 했는데 사실상 그게 저작권 침해가 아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있지도 않은 자기들의 저작권을 주장하는 허위 저작권 침해 신고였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한테 항소만 하며 영상이 모조리 다 복구가 된 거야. 그래가지고 유튜브 내에서만큼은 허위 저작권 침해 신고가 안 통해가지고 영상을 내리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이제 패러블 신고로 인해 가지고 유튜브에서 영상이 전부 다 삭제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삭제가 되는 영상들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우왁굳 이세돌의 영상을 증거자료로서 사용을 하잖아. 그러면은 그게 저작권 침해 신고가 바로 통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항소를 통해가지고 복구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 상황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영상을 안 사용하면 얼마든지 저작권 침해를 회피할 수가 있거든. 근데 이게 증거입니다 이러면서 자료 화면으로 이세돌의 영상을 사용을 해버리잖아. 그러면 저작권 침해가 아니라고 주장하기가 쉽지 않아집니다. 왜냐하면 진짜로 저작권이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쵸? 뭐 예를 들어서 KBS, MBC, SBS 뭐 요런 이제 대형 언론사들의 뉴스에서 자료 화면으로 사용을 하잖아. 그래도 저작권 침해야. 그래가지고 바로 영상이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제 요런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언론법으로 보호받는 자료 영상이다 해가지고 저작권 침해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법적 싸움을 통해 가지고 복구를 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패러블 같은 놈들은 얘네들을 못 건드려. 얘네들 건드렸다가는 얘네들의 어마어마한 대기업 법무팀에 의해 가지고 공격당할 가능성이 있고, 결국 언론보도법에 의해 가지고 지켜지는 거라는 걸 알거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언론사는 못 건들고 그냥 1인 미디어 애들 있잖아. 유튜브에서 입 털고 작은 이제 기자들 있잖아. 1인 미디어라면서 자기가 인터넷 기자라고 행동하는 애들. 그런 애들은 이악 물고 괴롭히고 죽이려고 살인 스텝을 밟는 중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영상 클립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면 그거는 보도자료로 받아들여지지가 않아가지고 그런 영상들은 무조건 저작권 침해로 영상이 터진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뭐 조누야, 이거 전에도 했던 이야기인 것 같은데 왜 이 이야기 또 하냐 이럴 수가 있죠. 조누가 요 이야기를 또 하는 이유는, 그쵸, 저작권 침해 신고를 또 당했습니다. 일단 왁천지들한테 저작권 침해를 저번에도 한 20건 넘게 당했어요. 그쵸? 그래가지고 아, 또 채널 터지는구나 이러면서 사실상 포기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 구글한테 메일이 한 편이 왔어요. 구글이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네가 지금 이 패러블이라는 회사한테 저작권 침해 신고를 당했는데 우리가 저작권 침해 신고 당한 영상을 쫙 살펴봤더니 너는 그냥 정당한 보도를 한 거더라. 너 언론 채널이네? 문제 없네. 그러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해라. 우리가 이거 영상 삭제하려고 살펴보다 보니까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살려는 주는데 혹시 네가 이거에 관해서 뭐 대응해야 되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결과는 알려줄게. 이래버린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저 판결을 받고 나니까 오케이, 이러면은 살릴 수 있는구나 해가지고 신고받았던 영상들을 모조리 다 항소해가지고 모조리 다 복구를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한참 동안 또 잠잠하다가 또 패러블이 이번에 다시 허위 저작권 침해 신고를 넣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요거를 어떻게든 항소를 하려고 처음에는 덤덤했어. 전에 다 항소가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나는 정당한 보도행위를 하고 있다 생각해가지고 무조건 항소가 통할 줄 알았거든. 근데 한 5번 정도 거부를 하더니 이거 채널 터지나? 하면서 겁을 좀 냈는데 다행히 이번에도 항소가 성공해가지고 채널이 살아 돌아왔다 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조누 채널에 뭐 이세돌 관련 영상들 삭제가 안 된 거 있잖아. 그것들은 전부 다 이미 신고를 당해가지고 삭제가 됐다가 복구가 됐거나 혹은 신고를 했는데 유튜브나 구글이 지켜준 거야. 그래가지고 더 이상은 신고를 넣어봤자 삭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거리 하지 말고 그냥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조누는 버튜버 업계 대한민국 유일한 언론인이라는 거. 유일하게 버튜버판에서 진실만을 말하는 언론인이라는 점, 그거를 여러분들 이제 인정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자꾸 이런 식으로 또 다른 범죄 행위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쵸? 패러블 놈들 하는 짓거리만 봐도 또 새로운 범죄 사실을 추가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자꾸 허위 사실로 신고 넣으면서 다른 사람의 유튜브 활동을 방해하는 거 업무 방해죠. 그렇죠? 게다가 이제 유튜브의 시스템을 악용하는 정말로 처벌받을 만한 악의적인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조누가 진짜 돈만 많고 변호사 고용할 수 있었으면 진작에 미국 법원에다가 고소 때렸거든. 그렇죠? 근데 이거 너네들이 정당한 행위를 하는 게 아니라 단지 내가 돈이 없어가지고 너네들한테 고소를 못하는 거라니까. 아, 이거는 돈이 없어서 참는 거지 내가 지기 때문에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자꾸 조누한테 뭐 익명성 뒤에 숨어가지고 보도를 하니 뭐니 개소리 하는데, 내 실명이랑 내 집 주소, 내 핸드폰 번호는 패러블한테도 있고 최홍자한테도 있고, 그 뭐냐 장애아 같은 애 한 명 있었잖아. 자기가 뭐 사칭당해가지고 4천만 원 피해본 사람 생겼다고 말했던 거. 그래, 라디오한테도 있고 아리사한테도 있습니다. <laughs> 조누를 고소할 수 있는 권리는 조누 영상을 신고한 애들 모두한테 있어요. 다 줬다고 다. 그러니까 그 중에서 유일하게 홍자만 고소를 한 거고 홍자 빼고는 다 고소를 안 했다니까. 고소해봤자 될 게 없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조누는 정정당당하게 언론 보도만 하고 있습니다. 꼬우면 고소하라니까. 한 번도 고소하지 말라고 한 적이 없어요. 내 영상은 삭제 사유가 안 된다 해가지고 항소해가지고 다 영상을 살린 거라니까. 어쨌든 저는 항소를 통해가지고 모든 개인정보를 제공했기 때문에 고소할 건수가 있으면 얼마든지 고소할 수 있습니다. 하시길 바랍니다. 그쵸? 근데 안 하잖아. 소녀 리버스 때 나한테 메일 또 보냈더만. 왜 그렇게 알지도 못하면서 확인은 해보고 그딴 소리 하냐고 아가리 털더라고. 내가 확인을 했으니까 보도를 한 거지. 버러지 같은 애가. 그러면서 나한테 협박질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동네방네 소문 다 내가지고 소녀 리버스 방영 한 달 동안 밀리게 해버렸죠. <laughs> 그래가지고 패러블이 저 엄청 싫어합니다. <laughs> 지들이 범죄 사실을 저지른 거 몰래 넘어가고 싶었는데 내가 꼬투리 잡아가지고 동네방네 소문 다 냈거든. 솔직히 걔네들이 나한테 협박만 안 했으면 나 그냥 별말 안 하고 넘어갔을 거야. 그쵸? 근데 이 새끼들이 조회수 200짜리 영상에 협박 메일 보내가지고 개빡쳐가지고 계속 찍어낸 겁니다. 그쵸?
어쨌든 나쁜 짓을 하지 마세요. 범죄 행위를 안 하면 되는 거잖아. 왜 너네들이 범죄 행위를 해놓고 그 범죄 사실을 숨기려고 나한테 또다시 협박하면서 범죄 행위를 하냐고 나한테. 그쵸? 너네들이 잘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의 행동을 돌이켜보고 착하게 좀 사시길 바랍니다. 그쵸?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